안녕하세요. 요즘 여러분은 편안한 나날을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중요하면서도 동시에 아주 민감한 주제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남자와 여자의 차이, 그리고 그 중에서도 중년의 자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흔하게 나오는 자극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삶의 흐름 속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년의 몸과 마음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자라던 시절에는 학교에서도 집에서도 제대로 된 성교육을 받은 기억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여성들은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저만 해도 어릴 때를 떠올려 보면 때가 되면 생리를 한다. 생리를 하면 임신이 가능하다는 아주 기본적인 사실조차도 아무에게도 듣지 못한 채 자랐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또렷하게 기억나는 장면이 하나 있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친구들과 운동장에서 놀고 있었는데 한 친구의 흰 체육복 바지 뒤쪽에 피가 묻어있는 걸 본 순간이었죠. 모두가 너무 놀랐고 그 친구는 어디가 아픈 것도 아닌데 피가 난다는 사실에 겁에 질려서 울면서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안타까운 장면이죠. 또 하나 기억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살던 집 뒤쪽에 유방암으로 투병하던 아주머니가 계셨는데 결국 일 년 정도 지나 돌아가셨어요. 그 시기가 제가 사춘기에 접어들 무렵이었는데 가슴에 몽우리가 잡히고 통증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유방이 성장하는 과정이라는 설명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진심으로 제가 유방암에 걸린 줄 알았습니다. 밤에 잠도 못 자고 이제 나는 죽는구나라는 생각까지 할 정도로 혼자 끙끙 앓다가 결국 엄마에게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했죠. 엄마, 나 유방암 걸린 것 같아. 그 말을 들은 엄마는 한참을 웃으셨고 그제야 저는 이것이 아주 자연스러운 성장 과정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웃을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정말 심각하고 두려운 경험이었어요. 이처럼 우리는 성에 대해서도 내 몸의 변화에 대해서도 너무 무지한 상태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위라는 행위에 대해서도 자연스러운 이해가 아니라 이유 없는 죄책감과 부정적인 이미지부터 먼저 배우게 된 거죠. 성에 대한 이야기는 늘 숨겨야 할 것, 부끄러운 것, 혹은 잘못된 것처럼 취급되었고, 결국 우리는 제대로 된 정보 대신 잡지, 몰래 본 영상, 친구들의 소문을 통해 왜곡된 방식으로 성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히 중년 세대, 그 중에서도 아직 마음속 깊이 자위에 대한 거부감이나 죄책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해 이 이야기를 꺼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만큼은 편안한 마음으로 판단 없이 그냥 내 몸을 이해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중년 남성의 자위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일반적으로 남성의 자위는 초등학교 고학년 무렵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언제 시작했느냐가 옳고 그름의 기준은 아닙니다. 모두 개인차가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보통 알려진 빈도를 보면 이십 대에는 주 이 회 정도, 삼십 대에는 사에서 오 일에 한 번, 사십 대에는 오에서 육 일에 한 번, 오십 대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가 무리 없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성욕이 줄고 발기력이 떨어지면서 이 나이에 자위가 정말 필요할까? 라는 의문이 들기도 하죠. 하지만 많은 연구 결과는 오히려 중년 이후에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전립선 건강입니다. 미국 비뇨기과 학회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사정을 하는 남성이 전립선암 발병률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정은 전립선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자위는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전립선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하나의 관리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부부관계 유지입니다. 중년 이후 성욕이 줄어들면 성관계에 대한 흥미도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하지만 자위는 성욕을 자극하는 물질인 산화질소 분비를 돕고 성반응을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 골반저근을 활성화시켜 발기부전과 같은 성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 완화와 기분 개선입니다. 자위를 통해 분비되는 도파민과 엔도르핀은 스트레스를 낮추고 통증을 완화하며 전반적인 정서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는 조루 예방입니다. 충분한 시간을 들여 천천히 감각에 집중하며 자위를 하면 사정 조절 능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중년 여성의 자위는 어떨까요? 많은 전문가들은 자위가 남성보다 오히려 여성의 몸과 마음 안정에 더 큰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 우울증 예방입니다. 오르가즘 시 분비되는 엔도르핀은 우울감을 줄이고 정서적 안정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자존감 향상입니다. 자위를 통해 자신의 몸을 이해하고 성적 반응을 인지하게 되면 자기 신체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 수면 개선입니다. 오르가즘은 혈압을 낮추고 심신을 안정시켜 숙면을 돕습니다. 특히 갱년기 여성의 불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연구에 따르면 자위를 경험한 여성은 성관계 시 오르가즘에 도달할 확률이 높고 성적 만족도도 더 높다고 합니다. 갱년기란 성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고 몸의 균형이 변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자위를 통해 성적 감각을 유지하는 것은 중년의 삶에 활력을 주는 하나의 건강 관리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녀 모두에게 드리고 싶은 올바른 자위에 대한 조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죄책감을 버리세요. 자위는 자연스러운 욕구 해소입니다. 둘째, 가장 편안한 시간과 장소를 선택하세요. 셋째, 상상력을 활용하세요. 과도한 성인물 의존은 오히려 만족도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넷째, 도구 사용은 무리하지 말고 몸의 컨디션에 맞게 조절하세요. 이 이야기가 아직도 불편하게 느껴지시나요? 사실 저 역시 이 주제를 선택하는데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하지만 중년의 건강한 삶과 활력을 위해 꼭 필요한 이야기라고 생각했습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저는 그저 조금 더 편안하고 조금 더 솔직한 중년의 삶을 응원하고 싶을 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